반으로 줄었기 때문에 그 비용도 절감되고 수확량에 큰 도움이 되더라. 우리 농민들에게는 참 좋은 점이 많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 하동에 살고 있으며 수도작을 약 12만 평 정도 경작하고 있는 권남주라고 합니다. 작기는 저희는 일모작으로 이제 주로 하고 있으며, 금년에는 일기도 좋았기 때문에 작년보다는 소폭 증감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료 작황은 아주 중요하지요. 간척지라는 특성상 주로 질소질을 많이 쓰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주로 질소질보다는 단 한 번 비료를 저는 한 5, 6년 전부터 써오고 있습니다. 간척지에도 적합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단 한 번 비료를 지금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우리가 이양기에서 척조 시비를 오래전부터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비에서 나오는 단 한 번이 있지 않습니까? 단 한 번을 써본 결과 막힘이 타 회사 제품에 비해서 아주 막힘 현상이 적습니다. 최근에 출시된 단번에라는 비료를 제가 작년부터 써오고 있습니다. 노동력도 절감되고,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여기가 간척지인데도 이렇게 작황이 아주 지금 현재 잘 되었습니다. 수확량에 큰 도움이 되더라. 막힘은 거의 없었지요. 제가 한 12만 평을 이양을 하면서 척조 12기 비료 청소를 한 번도 안 했다는 거, 여러분이 믿어도 좋고 안 믿어도 좋습니다만, 저는 청소를 한 번도 안 하고 올해 이양을 마쳤습니다. 저는 계산은 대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추비를 안 하니까 비용도 절감되고 노동력도 절감되고 하니까 단번에 30이란 비료가 아주 좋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농민들에게는 참 좋은 점이 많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뭄이 좀 심하면 비료가 원래 좀 더 들어갑니다. 근데 금년에는 가뭄이 뭐 좀 심했는데도 뭐 보시다시피 추비를 안 했는데도 이렇게 뭐 작황이 잘 되었지 않습니까? 기존에 20kg는 이제 젊으신 분들은 뭐 조금 뭐 힘이 좋으니까 그 척도 12개 그 넣는 큰 애로사항이 없겠지만, 조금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그 20kg라는 게 부담이 갔어요. 근데 이번에 그 10kg짜리가 출시되면서 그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아주 그 참 큰 도움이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써보면 좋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뭐 조비의 장점은 타 회사 제품과 비교를 한다면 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막힘 현상이 적고 거의 추비가 필요 없다. 우리 조비에서 나온 완효성은 추비를 안 해도 되는데 타 제품은 추비를 안 하니까 조금 그 수확량이라든지 작황이 좀 부진한 점이 있었다.